오늘 중대본 회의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조정 방안을 결정하였습니다. 정부는 오는 5월 3일부터 23일까지 3주간 지금의 거리두기 단계인 수도권 2단계, 비수도권 1.5단계를 유지하기로 하였습니다. 5월 2일까지 적용되는 특별관리주간은 5월 3일부터 9일까지 한 주 더 유지합니다. 다만 공직사회의 회식이나 모임 금지는 당초 계획에 따라 이번 주말까지만 적용하고 해제합니다. 앞으로 6월 말까지 두 달간 어르신 및 취약계층 등 1,200만 명에 대한 접종이 이루어집니다. 정부는 현재의 의료체계 역량을 고려하여 6월 말까지 하루 평균 환자 수 1,000명 이내에서 유행을 통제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하루 평균 환자가 800명 수준으로 유행이 커지는 경우 단계 격상, 영업시간 제한 등 방역 조치 강화를 검토할 예정입니다. 어제 24만 2천 명의 국민들께서 접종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어제까지 예방접종을 받은 국민은 약 305만 명입니다. 정부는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린 대로 4월까지 300만 명에 대한 예방접종을 달성하였습니다. 백신은 접종을 받은 어르신을 보호해주고 우리 사회를 코로나19의 위험에서 훨씬 더 안전하게 해줍니다. 우리의 일상회복도 그만큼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이러한 일환으로 요양병원과 시설에 대한 방역수칙을 완화하고자 합니다. 이에 따라 예방접종률이 75%를 넘는 시설에서는 종사자들에 대한 선제검사 횟수를 조정하여 일주일에 2번 또는 1번 하던 것을 일주일에 1번 또는 2주에 1번으로 조정합니다. 또한 2차 접종을 완료하여 충분히 면역 형성이 되신 분들은 대면 면회가 가능해집니다. 시설의 어르신들 또는 면회객 중 한쪽이 2차 접종이 완료되면 대면 면회가 가능합니다. 다만 만에 하나 있을 수 있는 감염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면회객은 마스크와 보호복을 꼭 착용하여야 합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행사, 모임 등으로 사람 간 접촉이 많아지면 유행이 크게 확산할 우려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5월에는 행사, 모임, 여행 등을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번 5월 유행의 고비를 무사히 넘기고 6월까지 접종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7월부터는 더욱 일상회복에 가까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접종을 받아야 하는 대상자들께서는 본인과 우리 사회의 안전을 위해 접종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국내에 허가된 백신은 과학적으로 이미 안전성이 충분히 확보된 백신입니다. 영국에서는 옥스퍼드 백신이라고 부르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자의 65%, 2천만 명이 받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대통령, 총리, 복지부 장관, 질병청장, 복지부와 질병청의 방역 대응 인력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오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합니다. 접종을 위해 서주시는 의료진과 지자체 공무원, 여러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정부는 국민 여러분께서 하루라도 빨리 소중한 일상을 되찾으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